유튜브 노범석 한국사에서 수험생활에 대한 많은 이야기부터 한국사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까지 더 많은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번 수강 사회도 교과 해복사 노범석입니다. 엠피쓰리보다 강력해진 보이는 엠피쓰리. 자, 이제 열 번째 시간, 자, 과학기술의 발달. 자, 요런 부분들을 저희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의학의 발달로 가겠습니다. 자, 고려시대에는 어, 의료 업무, 의료교육기관으로서 태의감이 있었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개경에 약국을 개설하기도 하고 동서대비원, 해민국을 설치했습니다.
네, 고종 때 향약 구급방은 현존 최고의 의서입니다.
자, 조선 전기에 자, 세종 때 만들어지는 향약 집성방은 우리 풍토에 맞는 자, 약재와 치료 방법을 개발 정리했고, 세종 때 의방 유치는 자, 중국 의서를 부분별로 정리한 의학 백과사전입니다. 특히 고려 때 향약 구급방, 조선 전기의 향약 집성방, 자, 구별 확실하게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조선 후기 의학의 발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는 실증적인 치료를 시도하였고 의학 이론과 임상 일치에 주력하였습니다. 광해군 때 허준은 동의보감을 저술하였는데요. 이는 우리의 전통 한의학을 체계적으로 정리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동의보감은 이천팔 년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기록문화유산으로도 어, 등재되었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어, 일반 의사들만을 위한 책이 아니라 민초용으로 만들어진 자, 보급용 의서라는 데 대해서 또 큰 의의가 있습니다.
인조 때 허임은 침구 경험방을 통해서 침술을 집대성한 침술 해설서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정조 때 정약용은 마가 해통을 통해서 제너의 종두법을 소개하였고 천연두 치료법을 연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고종 때 이제만은 동의수세보원을 지어서 체질의학 이론을 확립하였고 현대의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동의수세보원의 사상의학은 오늘날도 진짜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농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종 때 농사직설은 자, 농민들의 실제 경험한 농사법을 종합해서 우리나라에 편찬한 최초의 농서라는 거, 관찬 농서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중국 농업기술을 수용하면서도 우리의 실정에 맞는 독자적 농법을 정리한 책입니다.
세조 때 강희맹은 사시찬요를 통해서 사시의 농사와 농산물에 대한 주의를 기록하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강희맹의 금양잡록은 자, 금양은 오늘날의 시흥지방이죠. 시흥지방 중심의 경기의 농사법을 정리했고, 자, 소농경제의 안정의 비중을 둔 책입니다.
명종 때 남부지방 기근을 구제하기 위해 기근 대비적 서적으로 구황차료가 저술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조선 후기 주요 농서로 가겠습니다. 효종 때 신속은 농가 집성이라고 하는 책을 저서 벼농사 중심의 수전농법을 소개하고 이양법 보급에 기여하였습니다.
숙종 때 박세당은 색경을 통해서 농가 집성을 부정하면서 상업적 농업의 발달로 인해 채소, 과일, 원예, 양잠, 축산 등의 농업 기술을 소개하였습니다.
홍만선은 산림경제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농업과 일상생활에 관해서 백과사전적으로 기술하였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박지원의 관농소초라는 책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한전제 실시를 주장한 농업경영서입니다.
서호수는 해농, 해동 농서를 통해서 영농기술, 의약학, 그리고 복거, 살만한 곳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에 대한 것을 농업을 기술하였습니다.
서유구의 임원경제지는 자, 농업경영론, 한전제와 둔전제를 주장하고 상업적 농업론, 자, 임노동화의 지주제 자, 구상을 구체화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 후기 농업기술, 경영이론을 정리한 자, 농촌 생활, 종합 백과사전이라고 할 수 있는 책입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수학에 관련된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선전기 아라비아 수학의 영향으로 산명산법, 산학계몽이라는 책이 저술됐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조선 후기에는
조선 후기에는 마테오 리치, 어, 지, 마테오 리치의 유클리드 기하학을 한문으로 번역한 기하 원본이 도입되었습니다. 그리고 최석정, 황윤석은 전통 수학을 집대성하였고요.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자, 수학서로는 홍대용의 주의 수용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자, 이 책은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 서양 수학 연구를 자, 전체를 정리한 책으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테오 리치의 자, 마테오 리치가 번역한 기하 원본, 그리고 홍대용의 주의 수용, 조선 후기 대표 수학서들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인쇄술의 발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일신라 때 만들어진 무구정광대 다라니경은 자, 불국사 삼 층 석탑 안에서 발견이 됐고요. 자, 팔 세기 초엽, 자, 두루마리 불경이라고 알려져 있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입니다. 자, 이번에는 고려의 인쇄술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판 인쇄물로는 초조대장경, 팔만대장경과 같은 것들이 있고요. 자, 금속 활자로는
세계에서 최초로 금속 활자 인쇄술을 발명하였습니다. 상정고급 예문이 천이백삼십사 년에 인쇄되었고 그러나 현존하지는 않습니다. 천삼백칠십칠 년에는 직지심체 요절을 간행하였는데 이는 청주 흥덕사에서 어, 시작되었습니다. 이 또한 현존 세계 최고 금속 활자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양왕 때는 서적원을 설치하여서 주자와 인쇄를 담당하도록 하였습니다.
천삼백칠십칠 년 청주 흥덕사에서 만들어진 직지. 직지심체 요절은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으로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조선의 인쇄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태종 때는 주자소를 설치해서 개미자를 주조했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세종 때 활자는 갑인자. 이 갑인자가 가장 갑이라 그랬죠. 자, 그리고 밀랍을 대신해서 식자판을 조합하는 방식을 통해서 인쇄 효율을 이전보다 두 배 이상 향상시킴으로써 세종 때 많은 편찬 사업에 자, 주도했다는 거, 편찬 사업의 바탕이 됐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태종 때 개미자는 자, 끊겼던 금속 활자를 계승했다는 의미가 있고, 자, 활자의 갑은 세종 때 갑인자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조선 후기 백과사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조 때 권문해는 대동운부 군옥을 통해서 단군 이래의 역사 사실을 운자순으로 기술하였습니다. 광해군 때 이수광은 지봉유서를 통해서 문화의 각 영역을 항목별로 나누어서 기술하였고요. 그리고 천주실의를 소개하였습니다. 인조 때 김육은 유원 총부를 통해서 중국 서적을 참고하여 문학과 제도 등 스물일곱 가지의 어, 주제를 통해서 나누어서 기술을 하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영조 시기에 이익은 성호사서를 통해서 천지, 만물, 경사, 인사, 시문, 자, 다섯 개의 부분으로 자, 정리해서 기술하였고요. 자, 그 다음 영조 때 홍봉한을 중심으로 해서 동국문헌 비고가 만들어지는데, 자, 이것은 왕명으로 지리, 정치, 경제, 문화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한국학 백과사전으로 매우 중요한 책입니다. 총 열여섯 개 분야 이백오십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이후에 정조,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계속 증보됩니다. 자, 그리고 정조 때 이덕무는 자, 청장관 전서라는 책을 저었다는 거. 자, 그래서 어, 이덕무의 시문 등을 나중에 아들 이경규가 수집 편찬한 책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헌종 때 이규경은 오주연 문장 전상고를 통해서 우리나라와 중국, 기타 외국의 고금 사물에 관한 변증서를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서유구는 임원경제지를 저술하였습니다.
자, 서유구의 임원경제지는 벌써 여러 번 나왔었죠. 그래서 농촌 생활백과사전이라는 거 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요한 과학기술까지 정리를 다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반복적으로 자, 다시 정리하시면서 자, 꼭 좋은 점수 어, 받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믿음을 응원합니다.